감사합니다. 유노아입니다. 먼저 이 자리에 서게 해주신 하나님께 감사와 영광을 올려드립니다.
아멘.
세상 삶 속에서도 살아가면서 인정받아왔던 적도 있었습니다. 그러나 지금 이와 같이 기쁘고 행복하지는 않았던 것 같습니다.
아멘.
6년 전 하나님을 처음 만나 은혜 가운데 구원받고 세례식과 더불어 오늘과 같이 영광의 자리에 서게 해주시며 하나님의 일꾼으로 인정받고 안수집사 직분 주심에 다시 한번 감사와 영광 올려드립니다.
아멘.
이 자리에 서기까지 사랑과 믿음으로 함께해 주신 이지명 목사.